One OES 노래입니다. 블록체인 세상 속에 빛나는 별 ONE OES. 그 이름을 기억해. 안전하고 빠른 거래, 모두의 꿈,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길. One OES, 우리의 희망, 암호화폐의 새로운 길. One OES, 함께 가요. 밝은 미래를 향해. 미카 규제 속에서도 빛나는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코인. 비트코인과는 다른 우리의 길, 안정성과 혁신을 함께해. One OES, 우리의 희망, 암호화폐의 새로운 길. One OES, 함께 가요. 밝은 미래를 향해. 투자의 전략, 시장의 흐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꿈. 원 OES와 함께라면 밝은 미래가 우리 앞에. One OES, 우리의 희망, 암호화폐의 새로운 길. One OES, 함께 가요. 밝은 미래를 향해. 기술의 혁신, 경계를 넘어서 모두가 누릴 수 있는 혜택. 다양한 사용처, 확장성 높은 플랫폼, 원 OES가 앞장서요. One OES, 우리의 희망, 암호화폐의 새로운 길. One OES, 함께 가요. 밝은 미래를 향해. 모두의 꿈 하나로 모여 원 OES와 함께 비상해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밝은 미래가 우리 앞에. One OES, 우리의 희망, 암호화폐의 새로운 길. One OES, 함께 가요. 밝은 미래를 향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광고 한 편이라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